네, 안녕하세요. 예, 어, 저를 어, 아시는 분도 계시고 처음 보는 분도 계실 텐데요. 예, 저는 중앙기독학교 영상제작팀의 교사이자 씨씨엠 은사나눔 담당 교사 황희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을 지금 조금 지났는데요. 아마 이 보이는 라디오를 등교하는 차 안에서 부모님과 학생이 함께 청취하거나 어, 이미 학교에 와서 아직 교실에 들어가지 못한 학생들이 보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는 어, 제가 왜 유튜브에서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지 궁금해하실 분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 이천이십 학년도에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대부분 했어야 했었잖아요. 또 부모님들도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거고요. 어, 그러던 중 우리 중앙기독학교의 대표 영상 컨텐츠 중인 어, 하나인 CCAM뉴스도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생방송으로 뉴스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제 예상으로는 국내 최초 아니면, 어, 뭐 국내 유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모르겠네요. <laughs> 어, 혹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학교 소식을 전하는 뭐 다른 초등학교가 있다면, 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작년 생방송 CCAM뉴스에 이어서 올해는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등교 시간에 청취할 수 있는 보이는 라디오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시험 방송 겸 첫 방송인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어, 방송 참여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어, 뉴스 참여 공식 채널 클래스룸을 통해서 질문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라디오를 청취하시면서 유튜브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진행하는 동안 중간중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그리고 우수 댓글을 남겨주시는 학생에게는 제가 맛있는 간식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무슨 간식일까요? 네, 아무튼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라디오 진행자인 저를 응원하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혹시 라디오에 출연하고 싶은 학생이 있으면 어, 하고 싶은 말을 적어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내용을 보고 출연할 수 있는 기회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어, 첫 곡입니다. 레위지파의 Awakening. 네, 첫 곡이었습니다. 레위지파의 Awakening. 어, 이 찬양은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찬양이어서, 어, 첫 라디오를 진행하면서 한번 <laughs> 선곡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유-, 유튜브 보니까 예, 많은, 어, 몇몇 분들이 응원해 주신 분도 계시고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찬양이네요 라고 이렇게 댓글도 적어주셨네요.
어, 제가 공식 채널 구글 클래스룸에다가 어, 라디오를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여러 학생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어, 우리 육향, 육향 김민지 학생이 씨씨엠 화이팅 하고 이렇게 적어주셨고, 작년에 이제 우리 씨씨엠 했던 학생입니다. 또 김하민 학생도 사은 김하민 학생, 친구야 빨리 자가격리에서 벗어나 화이팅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은반에 어, 자가격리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나 봐요. 예, 빨리 자가격리가 해제됐으면 좋겠습니다. 박시준 학생도 와, 정말 신기하다라고 해주셨고, 박은유 학생 어, 길게 어, 글을 적어주셨는데, 어, 새학기에 같은 반 된 친구들, 어, 너희가 다시 나와 같은 반이 되어서 기뻐. 또다시 일 년이라, 일 년이라는 한 시간을 함께 보낼 생각을 하니까 두근대고 설레. 앞으로도 더 친하고 화목하게 지내자 돼 있었고, 다른 반 친구들한테 또 이렇게 적어놓은 글도 있어요. 다른 반 돼서 너무 속상하다고, 그때가 너무 그립다고, 또 어, 작년 뭐 선생님인 것 같은데 항상 그립고 생각나요. 코로나 끝나면 꼭 다시 만나요라고 되어 있었, 어, 적어주셨고, 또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엄마 아빠 저를 이 중앙기독학교라는, 중앙기독 초등학교라는 멋진 학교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어, 마음속 깊이 사랑이라는 뜨거운 마음이 있다는 걸 알아요 라고 이렇게 <laughs> 또 사랑의 메시지를 오 학년 단반 박윤희 학생이 남겨주셨습니다. 오참 이민솔 학생도 어, 이거 박현준 선생님이랑 미세스 장 선생님께 긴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박현준 선생님 보고 싶어요. 미세스 장도요. 솔직히 요즘에 중간놀이 시간에 자주 뵈러 가서 엄청 보고 싶진 <laughs> 않은, 그래도 수업하다 보면 문득문득 두 분 선생님 생각이 나요. 수업 시간에 재밌는 장난을 쳐주셔서 분위기를 즐겁게 만드셨던 박현준 선생님 모습과 지루할 수 있는 내용들도 늘 재밌게 수업을 해주셨던 미세스 장 모습이 생각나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뵈러 갈게요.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여러분들도 또 듣고 계신 분들도 유튜브로 어, 글 남겨주시면 제가 중간중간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를 제가 한번 소개해드릴 텐데요. 라디오에 보면은 항상 날씨 소개하는 코너가 있죠. 예, 지금 원천동이 지금 영상 칠 도, 또 오늘 한낮 기온은 어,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십칠 도까지 올라가는데 벌써 봄 기운이 좀 짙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미세먼지가 음, 지금 원천동 미세먼지가 칠십이 보통까지 올라갔네요. 아까는 육십사 정도 됐었는데 초미세먼지는 또 사십에서 또 사십이 정도 나쁨으로 또 되어 있는데, 오늘 야외 활동할 때, 어, 우리 야외 활동을 앞두고 있는, 어, CCA 가족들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는 주일에는 그동안에 또 가뭄이 또 심했잖아요. 비, 근데 주일에는 또 비가 온다고 하네요. 비 오기 전까지 또 건조한 날씨가 계속된다고 하니까 좀 조심해 주시고요. 더군다나 요즘에 미세먼지가 좀 심해가지고 안개도 좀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크니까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미리 보는 매일 성경 큐티 말씀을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 우리 CCA 학생들이 아침에 이렇게 등교하자마자 어린이 매일 성경 보, 보, 보이시나요? 네, 어린이 매일 성경을 큐티씨에 가는데요. 보이는 라디오에서 매일 성경 말씀을 미리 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아, 오늘 큐티 시간에 나눌 어린이 매일 성경 말씀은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화목제물을 바치려는 사람이 직접 가져온 기름과 가슴 부위를 제사장에게 건네주면 제사장이 화목제사를 드렸다고 해요. 기름은 제단 위에서 태우고 가슴 부위는 하나님 앞에서 흔들어 가지고 제사장들의 몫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화목제물의 가슴과 또 오른쪽 넓적, 넓적다리를 제사장 것이라고 정해 놓으셨는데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먹을 것을 걱정하지 않도록 돌봐주신 거라고 합니다. 자, 오늘 큐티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두 번째 곡 띄워드릴 텐데요. 꿈 있는 자유의 아침 묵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두 번째 곡 어, 꿈 있는 자유의 아침 묵상 네, 들으셨습니다. 어, 잘 모르겠어요. 지금 유튜브에서 어, 이 곡을 들려줄 때 저작권 때문에 좀 어떻게 될까 고민이 됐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두 번째 곡 아침 묵상, 두 곡 다 아침 첫 곡에 들었던 우리 레위지파의 Awakening, Awakening도 그렇고 아침 묵상 제가 <laughs> 너무 좋아하는 찬양인데 아직은 이제 첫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임의로 제가 좋아하는 찬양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듣고 싶은 찬양 있으면 나중에 신청해 주시면 같이 들리는데 어, 저작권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감안해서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 상황을 한번 볼게요. 지금 어, 아, 보통은 이제 이 운동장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 하차를 하고 또 부모님들이 여기 회차하는 구간이 보이죠? 회차하는 구간과 운동장에 있는 상황들 지금 보고 계시는데 아직까지는 시간이 사십이 분, 여덟 시 사십이 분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등교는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이따 학생들 또 등교하는 모습 보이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음, 아까 사연을 다 소개를 못했는데 음, 우리 이해담 학생, 육, 육 학년 음반 이해담 학생이 어, 오 학년 때 선생님이 박한울 선생님이셨는데 선생님께서 대전으로 이사를 가셔서 방학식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못 보게 되었어요. 선생님 너무 보고 싶어요 라고 되어 있었는데 어, 우리 이해담 학생이 박한울 선생님 졸업식 때 꼭 놀러 오시라고 <laughs> 예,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박한울 선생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네요. 예. 이 오 학년 향반 정누리 학생, 코로나 없어져라, 그리고 자가키트도 사라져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가키트 우리 <laughs> 너무 저는 뭐 이렇게 뭐 그 피씨알 검사도 하고 자가키트로 이렇게 하는데 이 면봉이 이 안에 들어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할 때마다 재채기도 나고 우리 아, 아이들도 할 때마다 너무 힘들어하는데 아, 빨리 코로나십구가 사라져서 자가키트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네. <laughs> 그리고 우리 조윤서 학생. 아, 전학 간 학생인가 봅니다. 네, 전학 갔지만 보고 싶어. 방학 잘 보냈지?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한 육 학년 생활 했으면 좋겠어. 아, 오 학년 참반 학생들에게 보인, 보내는 메시지네요. 난 너희들 결코 잊지 못할 거야. 매일이 즐거울 수 있길 바랄게. 다음에 시간 되면 우리 다 같이 놀자. 안녕, 보고 싶다, 오참. 어, 추신, 또 수요음악 학교 은사나눔 영원, 영어 응원하고 열매축제 꼭 볼게 이렇게 되어 있었네요. 아, 전학 갔는데도 우리 그 이 CCAM뉴스를 잊지 않고 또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소율 학생, 오상철 어, 선생님께 편지를 보냈네요. 오참 한소율, 예, 아, 작년 오참이었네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소율이에요. 오 학년 한 해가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 아직도 아쉽, 아쉽네요. 오 학년 한 해를 선생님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요. 선생님 그리고 오참 친구들과 하루하루를 보내는 게 설레었고 학교가 즐거운 가장 큰 이유였어요. 육 학년이 되니까 선생님이 너무 그립고 다시 오 학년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하지만 <laughs> 육 학년 생활도 열심히 성실히 하며 선생님 항상 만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오상철 쌤 하고 어, 오 학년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오 학년 참반이었던 우리 한소율 학생이 아, 우리 오상철 선생님께 또 편지를 보냈습니다. 어, 어, 황성윤 학생, 육 학년 참반 황성윤 학생, 이제 육 학년인데 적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도 새학기 파이팅! 그리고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친구들아 잘 부탁해. 또 예, 엄마 아빠 새학기도 힘내세요. 전반의 친구들 선생님, 전반이면 작년반 말하는 거겠죠? 선생님 정말 감사했습니다. 모두 모두 힘내세요 라고 이렇게 댓글 적어주셨네요. 아, 이렇게 뭐 선생님 작년에 같은 반 됐던 친구들, 또 올해 친구들, 또 느낌을 적어준 친구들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중에서 제가 아, 한 세 학생 정도를 제가 선정해서 간식 보내드리려고 할 텐데, 우리 박은유 학생, 네, 박은유 학생과 이민솔 학생, 아, 조윤수 학생도 제가 사, 좀 간식을 주고 싶은데 <laughs> 전학 갔다고 해가지고 간식을 줬었는데, 어, 조윤수 학생은 상관없이 오면 제가 간식 드리겠습니다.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우리, 어, 한소율 학생, 이렇게 세 학생에게 예, 박은, 박은유, 이민솔, 한소율 학생, 아, 다음 주 중에라도 오면은 제가 예, 작은 간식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덟 시 이제 사십육 분을 지났는데요. 이때쯤 되면 보통 본관, 신관에서 문이 열리고 학생들이 막 이제 들어오고 있죠. 지금 밖에 상황이 어떤지 궁금한데 등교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 아직 운동장으로는 어, 본격적으로 진입하기 전인 것 같아요. 아까 차들이 지나가는 걸 제가 봤는데 어, 보면 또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서둘러야 될 시간입니다. 사십칠 분이면 이제 지각 되기 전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더 늦으면 지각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지금 학교로 오고 계신 분들 조금 서둘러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중앙기독학교 모든 학생이 최신 CCAM뉴스를 편리하게 시청하고 또 진행되는 여러 이벤트를 가장 손쉽게 참여할 수 있는 뉴스 참여 공식 채널 구글 클래스룸에 접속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CCAM뉴스에서는 가정예배 드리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알려드린 뉴스 참여 공식 채널 구글 클래스룸으로 들어오시면 지패밀리 일 년 구독권과 가정예배 책 선물 이벤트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제 앞에 있는 놓여져 있는 이 책이 지금 지패밀리 책인데요. 예, 삼월호인데 어, 이벤트를 참석, 어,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일 년 구독권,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천이십삼 년도 일 년 구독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학한 지 벌써 일주일이 넘었는데요. 지난주에 우리 저희 입학 예배가 있었잖아요. 유치원 유아반 학생들이 입학 예배를 드렸고요. 또 초등학교 일 학년, 중학교 칠 학년 학생들, 그리고 올해 개교했죠. 우리 원하고 원천 기독 하나, 아, 원천 하나 기독학교 모든 학생들이 CCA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어제 우리 대한민국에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됐죠. 예, 우리 윤석열 지금 아직 당선이신 분인데 당선 대통령도 선발 선출됐고 또 <laughs> 보이는 라디오를 제가 처음으로 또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출발은 좀 언제나 낯설고 또 어색하지만 좀 시간이 좀 지나면 또 언제 그랬냐 싶을 정도가 곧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아, 오늘 보이는 라디오의 새로운 출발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또 여러분들의 새로운 출발에 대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보이는 라디오 방송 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몇 가지 좀 안타까운 소식들이 있죠. 지금 대형 산불 때문에 강릉과 울진 지역에 정말 어, 많은 이재민들이 생겼어요. 우리 기도가 정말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 고통받고 있는 이재민들이 회복되고 산불로 인한 피해도 복구되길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십구 오미크론이 지금 많이 확산됐잖아요. 어, 우리 씨씨에이에도 학교에 오지 못하는 학생들이 좀 몇몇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른 완쾌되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즐겁게 학교 생활하고 더 이상 우리 이제 온라인 수업 같은 거 <laughs> 안 하고 임시 휴업 같은 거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방송을 마칠 시간인데요. 아마 다음 주 한 주는 이제 건너뛸 것 같아요. 오늘은 첫 방송이고 시험 방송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방송이 없고요. 그 다음 주에 한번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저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주 목요일에는 지금 오후 네 시에 생방송 씨씨엠 뉴스가 있습니다. 생방송 씨씨엠 뉴스도 같이 시청해 주시고 첫 방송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구글 클래스룸 통해서 참여할 수 있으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지금 마지막 곡을 소개하기 전에 한번 볼까요? 어, 어, 아직까지 보통 이 시간 되면 많은 분들이 등교를 하는데 오늘은 음, 등교하는 학생이 없습니다. 놀이터에 놀고 있는 학생들도 없고요. 굉장히 조용하네요. 어, 궁금합니다. 밖에 소식이 어떤지. 자, 마지막 곡 우리 CCA 머스트 워십의 우리 이종석 목사님 계시죠. 지금 이제 아이워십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어, 우리 CCA 머스트 워십의 믿음의 경주 Run the Race 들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CCAM뉴스 보이는 라디오 진행의 저는 황희연이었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준비해서, 준비해서 올게요. 다음에는 우리 CCA 은사나눔 학생들이 진행할 수 있도록 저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믿음의 경주는 우리의 사명, 죄의 무거운 옷 다 내려놓고 힘내로 완주를 할 때까지 세상의 헛된 욕심 다 버리고.
화평케 하시는 예수의 능력, 막혔던 나무 모두 허무시네. 연결된 우리는 주님의 성전, 한 성령 안에서 세워져가리. 믿음의 주 또 온전케 하신 주 예수를 바라보자.